안녕하세요, 타이거익입니다. 오늘은 승룡제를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3시까지 이제 무도회가 있었고요. 저도 무도회를 참여를 했었는데 저번만큼 제가 할 수가 없었어요. 너무 바빠가지고 무도회 참여가 참 뜸했는데, 정말 아쉽게 딱 20만 점 정도 남겨두고 3천만 점을 달성 못해가지고 노계왕신 카드 3장을 못 먹었습니다. 정말 아깝습니다. 하여튼 그런 아쉬움이 있었는데요. 지금 이제 보시면은 승룡제가 나타났고요. 이번엔 좀 특이하게 15개로 5번을 뽑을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뽑기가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오늘 이벤트가 업데이트가 됐는데요. 잠깐 보실까요? 보시면은 예전에 이제 무천도사 수련 같은 경우는 이제 여전사 캐릭터들 여전사 카테고리로 데려가면은 생기발랄이었나요? 하여튼 그 카테고리로 데려가면은 이렇게 거북 등딱지 백금 획득할 확률이 up 됐었는데, 오늘 이제 새로 생긴 거는요, 천하제일 무술대 카테고리에 속한 캐릭터로 지금 이 이벤트를 하면은 보시면은 오른쪽에 플래티넘 트로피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돈이 궁하신 분들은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한번 뽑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승룡제는 무조건 SR 이상이고요. SSR 확률은 나오는 것처럼 2배인데 참 2배가 좀 그래요. 이게 원래 워낙 낮아가지고 이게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2배라고 하니까 믿고 해보겠습니다. 여기에는 4개 LR 카드도 모두 다 들어있습니다. LR 확률이 원래 0.0017% 정도라고 하는데, 높아봤자죠? 2배 높아봤자. 어쨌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어느 정도 5번 정도 할 수 있으니까 좀 영상이 길게 나올 것 같습니다. 오른쪽 사탄이 날아갔고요. 일단 무지개로 쐈습니다. 일단 SSR 하나 정도는 나오겠죠. 아무리 얘네가 양심이 없다 한들. 네, 초생2까지 변신했고요. 과연 첫 번째 뽑기는, 개왕신 QE. 필요 없는 애죠. <laughs> 이거 스카우터 있더니 인조인간 17호. 바비디. 와, SSR 안 나왔어요. 진짜 첫 시작은 이렇게 좀 망했는데요. 4번 해보겠습니다. 진짜 이게 참 그래. 어? 너무 안 나온다? 자, 우주선 3개 떨어졌고요. 하나, 둘, 셋.
아, 이거 완전 SR 필이죠. 아무런 변화가 없었습니다. 아무런 변화가 없었어. 어? 제가 예상치 못하게 화면이 깨졌네요? 정말 예상을 못했는데? 이 우주선 3개에서도 화면이 깨지네요? 근데 나오는 것들은 좀 이상한 애들이죠? 아, 이거 체력 블루 베지트입니다. 독한 시켜놨는데 뭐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얘 나오려고, 아, 이건 또 이제 개왕권 민첩 손오공. 아, 이렇게 두 개의 SSR이 나타났습니다. 뭐 이렇게 좋은 캐릭터는 아니죠, 사실. 기대했던 캐릭터는 아닙니다. 자, 이제 세 번. 아, 이거 말고 그냥 그 카테고리 뽑기나 할 걸 그랬나봐요. 아, 이거 나오는 거 좀, 오! 신룡이 떴습니다. 일단은 SSR 확정이고요. 진짜 미쳐가지고 LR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화면이 깨질 것 같습니다. 이번엔 두 번째 화면이 깨졌고요. 또다시 고맙다 드래곤볼. 처음부터. 아, 이거는 지능 베지터입니다. 저 이 캐릭터 없었는데요. 없는 캐릭터라서 일단은 잘 됐고요. 또 SSR 나왔죠? 이 캐릭터도 없었습니다. 체력 초센 트랭크스. 그 다음에 아, 이거는 쿠라. 없는 캐릭터 두 개가 나왔네요, 이번에. 아, 지스로 마무리. 자, 이렇게 해서 두 개의 SSR 베지터와 트랭크스가 나왔고요. 나머지 이제 두 번 연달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미친 척하고 한번, 이 재미를 위해서 또 저희 즐거움을 위해서 다시 신룡이 등장했고요. LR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다시 한번 또 3연속 화면이 깨지겠네요. 좋습니다. 이번엔 어떤 문구가 나타나지? 모두들 안녕. 이게 조금 더 좋았던 것 같은데, 예상, 제 기억으로 말이죠. 마인베지터 나왔네요. 제가 없었던 캐릭터인데, 야, 이거 여태 안 나오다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마인베지터. 그 다음에 마인부. 이번에 뭐죠? 아, 이거 보자크 나왔네요. 이거 뭐, 잘 모르겠습니다. 좋은 건 아니라는 거 확실히 아는데요. 잘 모르겠습니다. 없는 거 나왔던 거 2를 두고, 출산 버독. 어쨌든 이번에도 없는 SSR 두 개가 나왔습니다. 좋습니다. 제가 없는 것들이 몇 개 더 있는데요. 그 중에서 좋은 것들 나오기를 바라면서 마지막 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다시 신룡, 4연속 신룡이죠. 이런 경우도 있나요? 참나 진짜. 이번엔 화면이 안 깨질 것 같죠? 왜냐면은 초센 변신했으니까요. 근데 초센 변신해서 깨진 적도 있긴 해요, 사실. 초센 3까지? 오랜만에 봤습니다. 아, 이거 기술 부호죠? 독한시켜놨는데, 얘가 이제 어차피 제가 순수마인부가, 지능 순수마인부는 이미 독한 거기다가 뭐, 기술까지, 아, 저기 뭐죠? 필살기까지 max 돼가지고 거기에 써도 되는 놈입니다. 어쨌든 간에. 네, 버독. 다시, 이거 인조인간 17호. 아, 이제 마지막인데요. 과연 누가 나올지. 아, 끝났네요, 버독. 아, 이렇게 뽑기가 다 끝났네요. 자, 그럼 뽑기를 오랜만에 한번 정리해볼까요? 캐릭터 목록에서 최근 입수한 순으로 하면은 여러 개가 나오고, 여기서 SSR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뽑은 SSR은요, 총 75개로 7마리 SSR이 나왔고요. 그 중에서 제가 없는 캐릭터들이 4마리가 나왔습니다. 뭐 LR이 나올 거라고는 기대를 조금은 했지만 그래도 뭐 어쨌든 없는 캐릭터, 그 중에서도 마인베지터 나온 걸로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즐겁게 보셨으면은 추천하기 그리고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